예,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CNN에서 기사를 하나 골라봤는데요. 예, 이겁니다. 예. Mexican mayoral candidate gunned down during live broadcast of campaign rally. Mexican mayoral candidate, 그러니까 시장 선거에 나선 후보가요, gunned down, 총을 맞고 죽었다는 겁니다. During live broadcast of campaign rally, 선거운동 집회, 선거운동 그 생방송 중에, 선거운동이 생방송되어 있는 중에 시장 선거에 나선 후보가 총을 맞고 죽었다 이건데, 예, 이 여성인데요. Yesenia Lara Gutierrez is seen in a photo. 사진에서 지금 보여주고 있는데 taken, 이 사진이 촬영되었습니다. From a Facebook page. 촬영된 게 아니고 페이스북 페이지에서 가지고 온 사진에서 지금 이 예세니아가 지금 보여지고 있는데요. Gutierrez was killed. 근데 이 여성이 그 총을 맞고 죽었습니다. Along with three other people. 다른 세 명과 함께. 뭐 was killed는 꼭 총을 맞고 죽은 건 아니고 하여튼 죽었다 이건데요. 다른 세 명과 함께 when gunfire broke out, 예, 총격 사건이 이제 broke out 발생했을 때 during a campaign march, 선거운동 행진 중에 gunfire 사격이 발생했을 때. What began as a festive campaign march, 아, 이게 주어죠. Quickly turned into, 이게 동사고요. 그래서 시작했던 것, 그래서 festive 아주 축제 분위기에 그 선거운동 행진으로 시작되었던 것이 quickly turned into 빠른 속도로 무엇으로 변질돼 버린 거죠. Turned into 완전히 무엇으로 변환되어 버렸는데, 완전히 무엇으로 바뀌어 버렸는데요. Transformed into 무엇으로 완전히 형태가 바뀌어 버렸냐면 a scene of terror, 테러 현장으로 바뀌어 버렸습니다. In the Mexican state of Veracruz on Sunday night, 일요일 날 밤에 베라크루즈라는 멕시코 주에서, 멕시코가 연방 국가이기 때문에 주를 가지고 있죠. 그래서 베라크루즈라는 주에서 when 뭐뭐 했을 때 mayoral candidate 시장 그 선거 후보가 was gunned down, 총을 맞았습니다. When 하면 그때에, 관계부사로 봐야 되겠네요. 시간 접속사보다는 관계부사로 보고 그때에, 그러니까 일요일 날 밤에요. 일요일 밤에 시장 선거 후보가 was gunned down 총을 맞고 죽었는데요. Alongside 뭐 누구누구 옆에서, three other people 다른 세 명 옆에서, by란 말인데 다른 세 명 옆에서 총을 맞고 죽었습니다.
네, 그래서 베라크루즈라는 주가 여기에 붙어 있다 이거죠. Gulf of Mexico. 요새 미국에서는 이제 Gulf of America로 이름을 바꾸려고 노력하고 있는데요. 예, 이거 베라크루즈가 있고, 예, 그 밑에 이제 벨리즈라고 조그만 나라가 있고, 이제 과테말라, 혼두라스, 엘살바도르 뭐 이렇게 있죠. 이쪽에 엘살바도르고. 예, 멕시코가요. 우린 대한민국의 남한의 19배, 19.7배네요. 면적이요. 우리는 10만, 여기는 190만이니까. 그 다음에 인구는 1억 3,100만, 1억 3,100만. 그 다음에 1인당 국민소득은 중국하고 비슷하네요. 13,000불. 그 다음에 수도는 멕시코시티고, 그 다음에 31개 주로 구성되어 있고요. 그 31개 주에 이제 베라크루즈가 있는데, 베라크루즈 주는 총 인구가 보니까 800만 정도네요. A Facebook live stream captured the horror of that day. 페이스북 라이브 방송이 포착했다는 겁니다. 이 그날의 이 공포의 광경을요, 그 현장을 그대로 생방송으로 포착한 겁니다. It showed, 이 live stream이 보여주었는데 예세니아 라라 구티에레스 greeting. 이 사람이 예세니아가 맞이하는 것을 show 다음에 somebody ing 이렇게 되죠. 이 영상은, 이 live stream은 예세니아가 맞이하는 거예요. 누구 또 뭐 주민들하고 인사하는 것을 보여주었는데 as she parade through the streets of Textepec. 이 후보가 그 행진하는 중에 이 길거리를 거리를 관통해서 텍스테펙이라는 도시의 거리를 그 행진하는 중에 surrounded by a caravan of supporters, 행진할 때 이제 누구에 둘러싸여져 가지고 caravan of supporters, 그 한 무리의 지지자들에 에워싸져 가지고 행진하는 중에 그런 일이 발생했습니다. The crowd was seen smiling and chanting. 군중들이 미소 짓고 그 다음에 chanting, 구호를 외치는 것이 목격되었는데요. Before gunfire suddenly rang out off camera. 갑자기 이 총소리가 갑자기 rang out, 울려 퍼지는 겁니다. Off camera, 카메라 밖에서 총소리가 갑자기 rang out, 예, 큰 소리를 낸 건데요. 총소리가 drowning out their cheers. 그리고 이 gunfire가 총소리가요, drown out 해버렸습니다. 예, 이 그들의 환호성을, 예, 그들의 이 후보에 대한 환호성을 예, 그 잠기게끔 만들어 버렸어요. 예, 원래 drown이 익사시키다죠. 그럴 때는 drown out이라는 구동사는요, 그 환호 소리가 안 들리게 만들어 버리는 겁니다.
이 총소리가요, 워낙 커서 그들의 cheer를 안 들리게끔 만들어 버렸다는 겁니다. About 20 gunshots were heard in the video. 이 비디오에서 약 20발의 총소리가 들렸습니다. Which was still available. 이 비디오가요, 아직도 이용 가능했는데 우리가 볼 수 있어요. On Lara's Facebook page, 이 라라의 페이스북 페이지에서 the following day, 그 다음 날, 사건 다음 날에도. Mexican President Claudia Sheinbaum confirmed the attack. 멕시코 대통령 클라우디아 셰인바움 이 여사께서 이 공격을 확인했습니다. During her morning press conference on Monday, 월요일 날, 어제요, 오전 그 기자회견 중에 and said, 그리고 말했습니다. She had no information yet about the motive. 아직은요, information을 가지고 있지 않아요. 아직은 about the motive, 이 동기에 대해서는, 범행 동기에 대해서는. She added, 추가해서 멕시코 대통령이 뭐라고 추가해서 말했냐면 her government is in coordination with, 정부가요, 누구누구 협조 중이다. 그래서 협조 중, coordination with Veracruz state officials. 베라크루즈 주 관리들하고 and offered federal support, 그리고 연방 지원을 제안했는데요. If necessary, 필요하다면 연방 지원을 제안했습니다. Including contact with the state attorney general's office. 예, 그 연락을 포함해서, 연락 또는 접촉을 포함해서 the state attorney general, 이 주의 베라크루즈 주의 state general 하면 법무부 장관이죠. 법무부 장관의 사무실과의 접촉을 포함해서요. We are coordinating. 우리가 협조 중인데, 협조 중이다. Particularly with the Secretary of Security. 특히 이제 이 보안 장관이요. 보안 장관 하니까 뭐 법무부 장관쯤 되겠죠. 보안 장관, 내무부 장관쯤이요. 내무부 장관쯤 되겠죠. And with all the support, 그리고 그 모든 지원과 함께 needed, 요구되어지는 지원과 함께 during this electoral period, 이 선거운동 기간 중에 필요한 모든 지원과 함께 from Veracruz and Durango, 베라크루즈하고 두랑고도 state입니다. 이 두 개 주에서 주로부터 요구되어지는 모든 지원과 함께. She said, referring to upcoming June 1st elections, 곧 다가오는 6월 1일 선거요. In the two states, 두 주에서 베라크루즈하고 두랑고 이것을 언급하면서요. The mayoral candidate, 이 시장 선거 후보는요. Member of Sheinbaum's ruling Morena Party, 이 대통령 셰인바움의 여당 모레나 파티, 이 여당 소속의 멤버인데, 여당 소속 후보인데요. 모레나 여당 이름이 모레나입니다. 여당의 멤버인데 was among four people, 네 명 중에 한 명이었다는 겁니다. Killed in the shooting. 이 총격 사건에서 살해당한 네 명 중에 한 명이었는데 according to the State Attorney General's Office, 이 주의 베라크루즈주의 법무부 장관 사무실에 따르면요. Another three people were wounded. 또 다른 세 명이 부상당했다는 겁니다. Authorities are still investigating. 당국에서는 아직도 수사 중이다 이거죠. 당국에서는 수사 중이다. The matter, 이 건을요. And are promising justice. 그리고 정의를 약속했습니다. 반드시 범인을 체포해가지고 사법 처리하겠다는 거죠. No position or office is worth a person's life. 어떠한 직위나 어떤 office 직책입니다. 이 관사가 없이 불가산으로 쓰면요. Office는 직책이라는 말이죠. 그래서 어떠한 직위나 어떤 직책도 worth a person's life. 한 인간의 목숨의 가치가 없다요. 한 목숨의 가치보다는 덜하다 이거죠. 가치가 없다. 베라크루즈 governor, 베라크루즈 주지사 로시오 날레가 X에서 그렇게 글을 썼습니다. We'll find those responsible for this cowardly murder. Cowardly, 비겁한, coward 이렇게 명사에다가 ly를 붙이면 형용사가 됩니다. 명사 플러스 ly는요, 부사가 아니고 형용사가 되죠. 그래서 이 비겁한 살인이요. Of the Morena candidate, 이 모레나 정당의 후보에 대한 이 비겁한 살인에 대해서 책임 있는 자들 우리가 찾아낼 거다는 거죠. 책임 있는 자들 찾아낼 겁니다. And supporters. 그리고 모레나 후보와 그 다음에 지지자들이요. 텍스테펙이라는 이 도시에서 발생한 모레나 정당의 후보와 지지자들을 이 비겁하게 살해한 것에 대해서 책임 있는 자들을 찾아낼 거라는 겁니다. CNN has reached out to Morena. CNN이요, 모레나 정당의 이 정당 본부에다 연락을 했습니다. The Prosecutor's Office, 그 다음에 두 번째는 Prosecutor's Office, 검사 사무실에 연락을 했고요. 세 번째는 The Textepec City Council, 시의회에, 텍스테펙 시의회에 연락을 했습니다. For more info, 더 많은 정보를 받아내기 위해서. Attacks on political candidates are common. 그 정치 후보요. 그러니까 선거 후보에 대한 공격은요, 아주 일반적입니다. During election cycles in Mexico, 멕시코에서 선거운동 기간 중에 아주 흔한 일이다. Last year, the country saw a record number of victims. 작년에 멕시코가 기록적인 숫자의 피해자들을 목격했는데요. From political criminal violence. 이게 정치 범죄 폭력으로부터의 이 피해자, 아주 기록적인 숫자들을 멕시코가 작년에 기록했는데요. With the Data Civica Human Rights Organization reporting, 그리고 데이터 시비카라는 이 인권 단체가요, reporting, 신고하고 있습니다. 신고했는데 661 attacks on people and facilities, 사람과 시설에 대한 총 661건의 공격이 있었다는 거죠.
Many of the victims either A or B. 그 피해자들 중에 다수가요. Either A 하거나 또는 B 하거나 둘 중 하나였다 이건데 held municipal level positions, 시 수준의 직책을 가지고 있거나 또는 그것을 위해서 선거에 뛰어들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시 수준의 뭐냐면 시장이라든가 시의원이라든가 현직 시장이나 시의회 의원 또는 그 후보로 뛰고 있는 사람들이었다는 거죠. Either A or B 둘 중 하나였다는 겁니다. 주로 시 수준의 municipal level position을 이미 갖고 있거나 아니면 그것을 쟁취하기 위한 선거에 뛰어든 사람들이요. In May 2024, 작년 5월에 1년 전에요. Mayoral candidate was killed. 시장 후보 한 명이 살해당했는데 during a campaign stop. 그 유세장에서요. 유세장에서 in the southern state of Guerrero, 남부에 있는 게레로 주에서 in a shooting, 총격 사건에서 that was captured on video. 그것이 비디오에 포착이 됐습니다. 네, 비디오에 그대로 그 장면이 포착되었다 이거죠. Days later, 그 며칠 후에 the mayor of Cotija in Michoacan State, Michoacan State의 코티자의 시장이 was shot dead. 총을 맞고 죽었습니다. As she was walking from a gym, gymnasium에서 걸어가고 있는 중에 back to her house. Gymnasium에서 다시 이제 자기 집으로 저택으로 돌아가고 있는 중에 with a bodyguard, 보디가드와 함께 걸어가고 있는 중에 총을 맞고 죽었다는 겁니다. In October, 작년 10월에는 the mayor of Guerrero's capital, 게레로 주의 수도 실라핑고의 시장이 was killed, 살해당했는데 less than a week after taking office, 취임하고 일주일도 안 돼서 총을 맞고 죽었다는 거죠. 예, 여기까지요. 예, was killed아니 꼭 총을 맞아서 죽었다는 건 아니고 하여튼 뭐 죽었다 이건데 살해당했다 이건데 아마 총 맞고 죽었다는 뜻이겠죠. 예, 여기까지요.